예, 어, 이제 종려주일, 또 고난주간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다음 주가 이제 부활주일입니다. 우리가 뭐 이 교회 절기 중에서 참 여러 가지 의미들을 많이 있지만 이 고난주간, 이 종려주일, 그러니까 구원자로 환영받으며, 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어, 고난 당하는 그 한 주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예수님이 이렇게 이룩하신 그 일들을, 어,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이 고난주간을 우리가 지내는 거죠. 근데, 어, 예수님이 이렇게, 어, 잡히시기 전날 밤에 이 주님은 이 제자들에게, 제자들에게 이렇게 마지막 설교를 쭉 합니다. 그게 이제 요한복음 십육 장에 나타나는데, 그리고 그 설교의 마무리에 의미심장한 말씀을 남깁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을 보면, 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입니다. 삼십이 절. 이게 예수님께서 쭉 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 흩어진다 이거죠. 오늘, 이 사실 오늘 본문도 그와 같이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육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예수님이 잡히실 때에 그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떠났습니다. 근데 오늘 이 육, 육십육 절을 보면은 이때부터 이미 제자들이 그 많이 따르던 무리, 무리들, 예수님을 따르고, 어, 뭐, 어, 기적을 보고 따르고 했던 그 많은 무리들이 하나 둘씩 떨어져 나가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뭐예요? 여기 저 있죠. 육십칠 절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이게 베드로가 아, 우리는 안 그렇다 했는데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는 예, 그 제자들마저 다 떠나갔습니다.
왜 주님을 따르던 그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떠났을까? 왜 떠났을까? 이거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왜 떠났을까? 오늘, 오늘 본문 말씀은, 오늘 이 육 절 말씀은 사실은 그 사람들이 떠나가게 된 이유, 그것을 쭉, 그, 그게 오늘 본문에 쭉 나와 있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사람들에게 분명하게 밝히니까, 분명하게 밝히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십팔 절에, 육 장 이십팔 절에 그렇잖아요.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을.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또 사십 절에 보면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육십오 절, 육십오 절이 뭐예요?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아, 이, 예, 하나님이 보내셨다 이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 하나님이 구별하신 자로서 예수님이 오신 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 그, 그렇게. 그런데 그렇게 밝히니까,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밝히니까 사람들이 떠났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뭡니까? 결국 뭐야? 우리를 구원하시기, 예, 그 구원하신다 그러면 결국 뭐야? 사람들로 하여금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믿고 주의 말씀을 듣게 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예. 근데 사람들은 믿지 않습니다. 결국은 믿지 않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고백은 뭐와 연관돼? 하나님을 믿습니다라는 고백이거든요. 이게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 뭐라고 그래요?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다. 이 말씀하시거든요. 이, 이, 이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을 믿고 뭐 이 모든 거, 우리가 얘기하는, 우리가 외치는 그 모든 것들은 결국은 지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쭉 밝히는 그거로 본다면 결국 우리는 우리가 바라는, 우리가 바라는 하나님, 우리가 어, 어, 뭐, 믿고자 하는 하나님은 결국 뭐예요?
우리 자신의 어떤 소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이 되시기를 우리는 늘 바란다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바라는 하나님이죠. 내가 이만큼 정성을 들이고 뭐 늘 얘기하지만 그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는 더 편하거든요. 우리는 더 좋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그게 아니거든요. 우리를 하나님께로, 하나님과 화합시킨 거예요. 하나님께로 다시 데려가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다시 한번 성경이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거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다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인간이 아담이 범죄함으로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어요. 영원한 생명을 잃었죠. 우리에게 죽음이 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우리를 죄에서, 죽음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땅에 보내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의 보혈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그 값을 치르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하는, 이, 이게 기독교의 복음이거든요. 본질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야? 우리는 우리가 바라는 하나님은 내가 뭐 원하면 이걸 해주시고 들어주시고 뭐, 어, 기적을 이루, 이런 것들을 우리는 바라지만 결국은 보다 본질적인 거는 뭐야? 우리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은 거예요. 이거가 가장 큰 은혜예요. 이게 우리의 본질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늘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아, 나는 거듭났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이, 이거거든요. 결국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야말로 모든 생명의 근원이시고 원천이시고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주가 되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에요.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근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당대에도 지금도 여전히 뭐예요? 우리는 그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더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 싫은 거예요. 주님이 우리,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신다. 이, 이거 자체가 사실은 인간의 그 뭐라 그러나 자만이라고 그러나 인간의 교만함은 내 인생이 내 건데 왜 하나님께서 뭐 이렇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죠. 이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하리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그러니까 시, 싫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을 쭉 말씀하시니까 제자 그 육십 절에 그러죠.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렵다 이거죠. 어렵죠. 하나님의 일을 만, 말씀하시는 거니까 어렵죠. 근데 그래갖고 어떻게 해요? 결국은 예, 다 떠나가요. 하나 둘 떠나가죠. 그 많던 무리들이 다 떠나갑니다. 그래서 떠나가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떠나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이제 주님 앞에는 뭐가 나왔어요? 십자가의 길이 놓여 있다는 거야. 십자가. 이제 어떻게 돼요? 대부분 어떻게 해요? 주를 따르던 그 많은 무리들이 이제 어떻게 해요? 주를 고소하는 거죠. 주를 잡으라고. 네, 외치는 그렇게. 네, 그래서 주님은 잡히시고 온갖 조롱당하시고 어, 체벌당하시고 뭐 그거에 대한 것들은 이제 많이 나와 있죠. 그 영화도 한번 나왔죠. 뭐 Passion of Christ인가, 그것도 사람으로서 건, 견디기 힘든 고통이다 뭐 이런 것들, 그런 거 다 나왔어요. 그리고 불의한 재판을 받죠. 불의한 재판. 지 맘대로 하는 재판이죠. 네, 네. 사람은 다 그래요. 이 그렇게 대접을 받으시거든요. 뿐만 아니라 주님이 잡히시던 그 순간에는 어떻게 돼요? 어이, 너희도 가려느냐 그랬더니 어, 우리가 어디 가요? 했던 그 제자들까지도 다 도망가죠. 뿔뿔이 다 흩어집니다. 그 사실까지도 주님은 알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결국 이 고난주간 마지막에 예수님은 외롭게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외롭게 십자가에 달려요.
외롭게 주님은 세상으로부터 완전히 버려지죠. 사람으로부터 완전히 버려지죠. 완전히 어떻게 해요? 뭐라고 그러나요? 아이솔레이티드라고 그러나요? 하여간 완전히 이렇게 고립돼 버리는 거죠. 이게 세상이 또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접하는, 대하는 태도예요. 우리가 다 그래요. 지금 뭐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고난주간이거든요. 고난주간에 우리가 생각하는 거 많죠. 이런 고난을 당하시고 저런. 그러나 인간 사회에서, 인간 사회에서 우리가 당하는, 인간이 당하는 가장 참혹한 상황이 뭐예요? 혼자 외톨이가 됐다는 거. 그것만큼 그 참담한, 인간으로서 참담한. 왜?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왜 스스로 목숨을 끊고 왜 혼자 그거 하고, 그게 그 사회로부터 버림받았다는 그것처럼 참혹한 거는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거를 당하신 거예요. 그렇게 따르던 자들이 다 이제 오히려 십자가에 매달라고 소리치잖아요. 네, 그렇게, 그렇게 됐거든요. 그러나 주님은 이런 외롭고 참담한, 정말 참담한 상황 속에서 결코 낙심하지 아니하십니다. 오히려 그런 상황 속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계시는가? 이걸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그런 상황 속에서 무엇을 보십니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십니다. 십육 절, 삼십이 절, 십육 장 삼십이 절 이렇게 해요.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아멘.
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멘.
우리가 고난주간에 봐야 될 것은 바로 이 부분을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내가 혼자 있지 아니야. 나는 혼자 있지 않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 이렇게 됩니다. 예, 예수님. 그래서 그래서 예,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는 자는 결코 혼자가 될 수 없습니다.
아멘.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렵고 아무리 홀, 홀로 떨어지고 남겨진 것 같을지라도 같을지라도 뭐예요? 지금 우리가 걷는 그 인생길, 이 삶 속에는 언제나 언제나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주님은 이 십육, 십육 장, 십육 장 삼십이 절 거기서 이렇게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담대하라. 담대하라. 여호수아서 일 장 구 절에서 하는 말씀이랑 똑같잖아요. 잠깐 실례하시고. 예, 여호수아서 일 장 구 절에서 뭐 우리가 잘 아는 그 담대한 그, 그, 그게 늘 무엇랑 연-, 연결이 됩니까? 담대한, 우리의 담대한 삶이란 게 무엇과 연결되는지 한번 볼까요? 여호수아서 일 장 구 절. 예, 율법책을 묵상하라. 뭐 이 하면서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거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담대한 거야. 담대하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예, 담대해야 돼. 예수님이, 예수님께서 왜 우리에게 담대하라 합니까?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가 세상을 이긴 것 같이 내가 너희와 너희와 함께 할 터이니 너희도 담대하라.
아멘.
예, 세상을. 이게 주께서 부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제자들에게 남기신 말씀이야.
이 자리에 우리가 지금 고난주간 이제 앞두고 부활절 앞두고 있는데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는 뭐예요? 주 안에 있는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 육십구 절, 아니 육십팔 절 이렇게 예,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가려느냐. 그러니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뭐라고 해요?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이, 이거거든요. 이게 뭐예요? 결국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신앙 고백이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우리 이것을 통해서, 우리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이 고백을 통해서, 이 신앙 고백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으로의 구원을 얻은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지금 여기 내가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이 똑같은 거예요. 시몬 베드로 구원을 얻었어요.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 우리의 세상 삶이, 우리의 세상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홀로 남겨진 것 같을지라도 고독하고 외롭고 나이가 들어가니까 힘든 게 외롭더라고요. 친구들 만나기가 이 기력이 딸려갖고 잘 못 만나요. <laughs> 한번 만나려면 또 요즘은 또 다 멀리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만나려면 뭐 날짜 잡고 뭐 하는데 그것도 다 서로 하기 싫어해요. 네가 잡아 뭐, 뭐 서로 미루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뭐 한두, 한두 달 씩씩 지나가고 외롭습니다. 혼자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혼자 뭐 시간 지내는 걸 잘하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하면서 잘 놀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외롭습니다. 근데 외로움이라는 거는 정말 사람을 우울하게 만들고 사람을 자꾸 뭐라 그래 이렇게 침체하게 만듭니다. 힘들어지죠. 네. 그럴 경우에도 우리가 뭐예요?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을 바라볼 때 거기에는 우리에게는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위로와 힘이 함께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고난주간 우리가 묵상해야 될 거 많이 있습니다. 그 예수께서 당하신 고난들, 뭐 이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제 오늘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이 세상이 주는 고난, 우리가 주는 고난 중에서 가장 정말 인간으로서 견디기 힘든 거, 예, 고립된 것입니다. 고립된 고난이에요. 고립된 고난.
그것을 주님이 홀로 감당하셨습니다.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최후 승리를 이루신 거예요. 최후 승리. 우리는 그 사실을 우리가 묵상해야 됩니다. 주께서 그런 가운데서 어떻게 최후 승리를 이루? 예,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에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세상을 이기셨고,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 역시 뭐예요? 우리 역시 주 안에서 세상을 이긴 승리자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서게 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그래서 어떻게 해요? 주님은 우리를 최후 승리의 승리의 그 자리에 승리자로 이렇게 세우셨습니다. 우리는 승리자로 세워졌습니다. 승리자. 이 영광된 승리 위에, 승리 위에 굳게 서서, 굳게 서서 이제 우리가 기다리는 게 뭐예요? 다시 오실 주님 아니에요. 다시 오실 주님. 다시 오실 주님을 기쁨으로, 감격으로 맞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